29번 수직선 위에 원점에서 점 P가 있다. 한 개의 동전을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점 P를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움직이고, 그 다음에 뒷면이 나오면 점 P를 양의 방향으로 2만큼 이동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위에 시행을 반복하여 점 P가 수직선 위에서 3의 배수인 자연수의 위치에 몇 번째로? 두 번째로 도착할 때까지 동전을 던진 횟수를 확률 변수 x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우리가 항상 확률 변수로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이 확률 변수 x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 확률 변수 x가 3의 배수의 그 위치에 몇 번째, 두 번째 도착할 때까지 던진 횟수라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규칙이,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규칙이 이런 거죠. 자, P 위치가 자, 3의 배수면요. 3의 배수의 자, n회 시행에서 그 다음에 n 더하기 1회 시행, 요때를 한번 살펴볼게요. n회 3의 배수의 눈의 위치에 있다면 앞면이 나오면 어떻습니까? 3의 배수에다 1을 더하게 되는 거고, 뒷면이 나오면 3의 배수에다 2를 더하는 거니까 이거는 100% 뭐가 나옵니까? 3의 배수가 안 나오죠. 3의 배수가 안 됩니다. 그죠? 그런데 n회에서 뭡니까? 3의 배수가 아닌 것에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3의 배수 더하기 1의 위치에 있거나 3의 배수 더하기 2의 위치에 있을 건데, 그죠? 3의 배수가 아니었다면 3의 배수 더하기 1의 위치에 있었다면 뭐가 나오면 됩니까? 뒷면이 나오면 3의 배수가 나오고요. 3배수 더하기 2의 위치에 있었다면 n회째, 그러면 앞면이 나오면 뭐가 됩니까? 3, 그 다음 횟수에 3의 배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습니까? 50%, 2분의 1의 확률로 뭐가 나옵니까? 3의 배수가 나오고 2분의 1의 나머지 2분의 1의 확률로 2분의 1의 확률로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오게 되죠. 맞죠? 그렇게 해서 자, 요런 규칙성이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그럼 1회 만에 그러면 확률 변수 x는 얼마부터 같나요? 1은 당연히 안 되고 2도 안 되고, 자, 두 번째로 3의 배수의 눈이 와야 되니까 3회도 안 되죠. 최소 4회가 돼야 되죠. 그죠? 잘 생각을 해보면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첫 번째 x가 4일 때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표를 만들어 볼게요.
자, n 1회, 2회, 3회, 4회. 자, 그리고 위치는 1회에는 무조건 3의 배수가 아닌 눈이 나오죠. 1 또는 2가 나오니까요. 2회에서 4회에서 멈추려면 3에서 안 되는 이유가 아시겠죠? 3에서 안 되려면 3에서 두 번째 위치에 올 수가 없죠. 그래서 4부터 되는 겁니다. 그럼 2회 되고요. 3의 배수의 눈에 오고, 그럼 3회는 자동으로 무조건 안 되게 됩니다. 그죠? 바로 앞에서 3의 배수였으면 그 다음에는 100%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오니까 그래서 요렇게 동그라미 됐죠. 그럼 요렇게 될 확률은 그러니까 px는 4. 근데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뭡니까? X가 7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 그래서 7보다 클 확률은 뭐 7회 만, 8회 만에 될 수도 있고 9회째 될 수도 있고 10회, 11회, 12회, 13회 엄청 많이 끝이 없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구해야겠나요? 여사건의 확률을 구해야 되죠. 7보다 큰 확률은 1 빼기 뭡니까? 7 이하일 확률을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7 이하를 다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답지풀이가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뭐 어느 누가 풀더라도 답지풀이와 동일하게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 P X는 4일 확률은 자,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게 100%죠. 100%니까 확률이 1입니다. 그죠? 자, 100% 되는 거를 우리가 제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이놈 100% 되고요. 그 다음 이게 100%죠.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는 그러면 요거 1. 자, 아닌 것에서 3의 배수 되는 거는 2분의 1의 확률이죠. 그 다음에는 무조건 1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닌 것에서 돼야 되니까 확률 2분의 1. 그러니까 이게 4분의 1이 나옵니다. 자, 그다지 어렵지 않죠? X가 4회째 되려면 4회째 되려면 4회가 아니라 5회째죠. 자, 5회째 되려면 n 위치 자, 1, 2, 3, 4, 5회째. 그러려면 자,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네요. 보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맞죠? 5회째 두 번째로 3의 배수 오면 되죠. 또는 위치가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자, px는 5일 확률 자, 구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도 100% 되는 걸 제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여기고 동그라미 다음에 x는 무조건 100% 되죠. 자, 요거 100%, 자, 이거 100%입니다. 그러면 이쪽들은 전부 다 뭡니까?
이쪽들은 뭡니까? 2분의 1의 확률이죠. 여기서 여기로 갈 때도 얼마입니까? 2분의 1의 확률. 여기도 2분의 1의 확률. 그러니까 2분의 1, 2, 이건 1이니까 신경 끌게요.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1의 세제곱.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2분의 1의 2분의 1의 세제곱 곱하기 얼마입니까? 2죠. 이게 한 개, 두 개 있으니까요. 맞나요? 그러면 여기도 얼마입니까? 4분의 1이 나오죠. 그 다음 세 번째, x는 6일 확률은, 자, 이것도 한번 빨리 해볼게요. 자, n 1, 2, 3, 4, 5, 6. 자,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맞죠? 자, 위치가 또는 어떻습니까? 이 동그라미가 3회에 올 수도 있죠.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6개째는 무조건 돼야 되고요. 또는 어떻습니까? 위치가 x, x, 그 다음 뭐 됩니까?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보면 이 동그라미가 될 수 있는 게 2회부터 어떻습니까? 자기 요 끝에 거보다 두 개 앞에 거까지 될 수 있죠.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죠. 맞죠? 총 3개 빼고 최고 처음엔 자동으로 안 되고 끝에 2개 빼고 안 되고. 자, 이제 규칙이 발견됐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100% 되는 거는 뭡니까? 100% 되는 거는 자, 이거, 이거 100%죠. 그 다음에 여기 100% 되는 거 항상 두 가지, 두 종류가 있죠. 이거 안 되고요. 이거 100%, 100%, 100%, 100%. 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어떻습니까? 2분의 1의 몇 승인가요? 하나, 둘, 셋, 넷. PX는 6일 확률은 2분의 1의 몇 승? 하나, 둘, 셋, 넷. 4승이 몇 개? 3개. 그러니까 16분의 3이 나오죠. 16분의 3이고요. 그러면 안 해봐도 아시겠죠? PX는 7일 확률. 자, 7일 확률은 여기 하나가 늘어나, 이게 2분의 1 될 수 있는 게 하나 늘어나겠죠. 요 7회까지니까요. 맞죠? 그러니까 2분의 1의 5승 곱하기 얘보다 하나 늘어나죠? 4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32분의 4니까 8분의 1인가요?
맞죠? 그러면 우리가 얘를 다 더하면 4, 5, 6, 7 이 확률을 1에서 빼면 되겠죠. 따라서 p x가 7보다 작을 확률이, 자, 4일 때 확률이 4분의 1이었죠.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6일 확률은 16분의 3 더하기 8분의 1. 그럼 얘를 계산하면 16분의 13이 나옵니다. 그러면 px가 7보다 클 확률은요? 그럼 1 빼기 16분의 13을 하니까 16분의 3이 정답이 되겠죠. 자, 30번 3차 함수 fx에 대해서, 자, gx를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x가 음일 때는 3차 함수 그대로 가고요. X가 양에서는 이 3차 함수를 어떻게 하라고요? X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야 되죠. 뒤집어야 되죠. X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야 되고요. 이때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 값을 구하라. F2 값을 구해야 되니까 fx를 다 구해야 될 겁니다. 함수 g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Gx는 연속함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gx 연속함수니까 0에서 어떻습니까? G0가 여기 넣나 여기 넣나 동일하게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f0는 마이너스 f0. 따라서 f0가 얼마 나와야 됩니까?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g1은 마이너스 3. 뭐 여기는 조금 생각해 보면 f1이 얼마인지를 좀 알 수 있겠죠. 그럼 조건 두 개 정도 일단 나왔고요. 그 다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가장 핵심이 이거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gx는 항상 mx보다 같거나 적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Gx 그래프가 mx 그래프보다 항상 아래쪽에 그려진다. 이게 성립하도록 하는 m의 범위가 1 이상 3 이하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지금 이게 핵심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게 다인데, 자, 여기에 맞춰서 한번 그래프를 그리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축이 있고요. 자, Y축이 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Y는 X가 있고 Y는 3x가 있다고 이렇게 볼게요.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요 mx, 그러니까 여기에 적절한 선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선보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아니면 1일 때도 성립해야 되고 3일 때도 어차피 성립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들보다 어떻습니까? 항상 어느 쪽에 아래쪽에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fx의 부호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이라면 어떻습니까? 음이면 이쪽이 요렇게 갔다가 이게 계속 마이너스, 이게 x가 양수 아주 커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뒤집어 버리면 어떻습니까? 플러스 무한대로 가버리니까 무조건 누가 더 커집니까? Gx가 1차 함수, 이게 3차니까 그죠? 이 gx가 mx보다 무조건 더 커지게 되겠죠.
자, 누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이라면 이렇게 돼서 최고차항 계수가 음일 때는 무한대로 갈 때 어떻습니까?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런데 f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뒤집으면 플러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3차가 이거보다 더 mx보다 무조건 더 커지게 되죠. 1차 함수보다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는 뭐가 나와야 되나요? 양수 나와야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 자, 글씨가 너무 하여튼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 나와야 되고요. 자, 그럼 여기에 맞춰서 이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얘네들보다 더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 0에서 요렇게 가야 되죠. 그런데 이쪽에서 만약에 요런 식으로 뚫어 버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뚫고 지나갔다고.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 만약 요렇게 나왔다고 볼게요. 요렇게 나왔으면 그러면 여기서는 자, 여기 뒤집어야 되죠. 그러면 자, 여기가 최대가 뒤집으면 성립은 하는데 어떻습니까? 이게 최대 3보다 더 큰 m값도 존재하죠. 아, 이쪽에 그죠? 이게 3까지만 돼야 되니까 3보다 더 크도 관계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래서 잘 이걸 계속해서 여기에 맞춰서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자, 이쪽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안 되죠. 이거 올라가면 안 되고 이쪽에서 무조건 음에서는 fx 그대로 가니까 얘보다 항상 아래쪽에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아래쪽으로. 그래서 이쪽에 여기에 맞춰서 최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걸 설명으로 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고 본인이 여기에 맞춰서 딱 되도록. 그러면 여기서 0에서 3에 딱 접해서 이렇게 간다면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 나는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3차함수, 자, 이쪽, 자, 요렇게, 요까지는 동일하게 가죠. fx 그대로 동일하게 가고 아래쪽으로 요렇게 가야 될 겁니다. 뒤집으니까요.
이렇게 가고, 자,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요런 식으로 되면 되긴 되죠. 되는데 뭐가 안 됩니까? 이 m이 얼마보다도 1보다도 더 기울기가 낮아져도 이게 성립이 하죠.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까? 얘가 요렇게 딱 접해야 되겠죠. 그죠? 최대 요 최소 1까지만 딱 돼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기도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 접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쪽 그래프를 어떻게, 자, 요걸 뒤집은 거니까 여기 y는 x였죠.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자, 여기가 y는 마이너스 x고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요렇게 딱 접해서 이렇게 올라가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 gx를 그리면 어떻습니까? 이쪽은 동일하게 이렇게 가죠. 가고 뒤집으니까 요렇게 됐고요. 그죠? x보다 더 작죠. 항상 아래쪽에 그려지죠. 그 다음에 요거 뒤집으니까 여기 접하게 요렇게 됐나요? 그러면 이 빨간색 그래프가 누구보다, 그죠? x보다 아래쪽에 있죠. 여기 맞죠? 3x보다 아래쪽. 이 가운데 있는 1과 3 사이에 있는 모든 이 직선보다 요 빨간 선이 항상 아래쪽에 있게끔, 그래서 주어진 조건을 정확하게 만족하는 그런 그래프가 그려진 거거든요. 자, 요런 건 어느 정도 좀 본인의 그래프 그리는 좀 직감도 좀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식으로만 해서 뭐 찾을 수가 없잖아요. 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이 3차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자기가 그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우리 이게 검은색이 뭡니까? y는 fx죠. 그럼 y는 fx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자, 여기 딱 접해야 되죠. 맞죠? 이게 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이 3보다 큰 값에서도 성립하게 되거든요. 그죠? 요렇게 올라가면 3보다 더 큰 쪽에서도 되니까 딱 3까지만 딱 돼야 되니까 3에서 딱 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f'0는 얼마입니까? 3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누구와 얘와 접해야 되고요. Fx는 얘와 접해야 되고, 맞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F 여기서는 뭡니까? 요 조건 사용 안 했네요. G1은 마이너스 3. 그러면 요 G1이니까요. 여기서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F1이 여기가 뭡니까? 마이너스 F1이 마이너스 3. 그러니까 F1은 얼마 나와야 되나요? F1은 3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요 조건, 요 조건. 자, 요 조건. 그죠? 마이너스 X와 접해야 되고. 됐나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fx를 바로 다 구할 수 있죠. 자, fx는 자, 요거 접하니까 요거로 풀어볼게요. 요 접점을 뭐로 둘까요? 그냥 알파로 둘게요. 그러면 fx는 자, 최고차 계수 a로 둬도 되는데 알파랑 좀 헷갈리나요? k로 둘까요? k, x 맞죠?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지점이 x와 알파, 알파는 중근. 그래서 x 빼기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두면 되겠죠. 맞죠? 거기에서 이제 뭐를 사용합니까? F1은 3이랑 k와 알파를 구해야 되니까 식이 몇 개 필요합니까? 두 개 필요하죠. 그럼 F1은 3이란 것과 F'0는 얼마? 3. 접한다라는 건 여기 사용했고요. F0도 사용했죠. 0과 알파에서 y는 마이너스 x와 만난다는 것에서 그럼 요 두 가지 조건 사용하면 k와 알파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f'x는 자, k로 묶을까요? 앞에 거 미분해서 뒤에 곱하고 x 빼기 알파의 제곱 더하기 2x x 빼기 알파 빼기 1 이렇게 됐죠. 그렇게 해서 자, 이거 풀면은 f1은 1 넣으니까요. k 1 빼기 알파의 제곱 빼기 1은 f1이 3. 그러니까 k 1 빼기 알파의 제곱은 4가 나오고요. 자, f'0은요. 0 넣으면 k 알파의 제곱 0 넣으면 사라지죠. 빼기 1. 자, 얘가 얼마 나와야 되나요? 이것도 3 나와야 되죠. 그럼 k 알파 제곱이 4가 나옵니다. 그러면 k는 알파 제곱분의 4. K가 알파 제곱분의 4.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풀면은, 자, 푸는 거 생략할게요. 뭐 간단합니다. 이거 풀면은 알파는 2분의 1 나오고요. K는 16이 나옵니다. 자, 따라서 fx가 어떻게 됐습니까? 16 x x 빼기 2분의 1의 제곱 빼기 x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뭘 구하라고요? F2를 구하면 어떻습니까? 16 곱하기 2, 2 넣으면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4분의 9 빼기 2. 그러면 4, 2, 8, 8, 9, 72 빼기 2니까 정답은 70이 되겠습니다.